장민호는 결혼 후 자녀를 꿈꾼다. 예술의 길을 걸어오면서 장민호는 달콤한 목소리와 성숙하고 깊이 있는 남성의 이미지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왔다. 그러나 그가 팬들의 마음을 더욱 감동시킨 것은 화려한 꿈이 아닌 매우 소박하면서도 신성한 바람이었다. 바로 아버지가 되고 싶은 간절한 소망이다. 결혼 후 그가 자주 꿈꾸는 것은 호화로운 삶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과의 사랑의 결실로 태어난 아이들의 모습이다. 그것은 인생이 주는 가장 소중한 선물이다. 장민호는 어릴 적부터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한 가정을 꿈꿨다고 고백한 적이 있다. 아버지가 아이를 안고 산책하던 오후, 잠들기 전 아이와 동화책을 읽는 저녁. 이러한 장면들이 그의 마음속에서 늘 살아 숨쉬었다. 젊은 시절 내내 그 꿈을 간직했고, 이제는 인생을 함께할 사람을 만난 지금 아버지의 꿈은 어느 때보다도 선명하고 가까운 현실이 되었다. 그는 자녀에게 큰 기대를 걸지 않는다. 유명인이 되거나 뛰어난 성과를 이루지 않아도 좋다. 그저 아이가 사랑 속에서 건강하게 자라고 올바르게 살아가며 인생의 소중한 가치를 알아가길 바랄 뿐이다. 장민호에게 아버지가 된다는 것은 단순한 역할이 아니라 사랑과 책임이 담긴 사명이다. 그는 자신이 살아오며 배운 삶의 가치들을 아이에게 전하고자 한다. 그가 자주 떠올리는 장면은 주말 아침 아이가 작은 발걸음으로 달려와 아빠라고 부르며 안기는 순간이다. 온 가족이 함께 웃으며 놀고 아이와 나란히 앉아 공부를 도와주고 어릴 적 어머니가 불러주시던 자장가를 아이에게 가르쳐주는 시간. 이처럼 평범한 순간들이 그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든다. 바쁜 예술가로서의 삶 속에서 아이를 꿈꾸는 것은 그에게 삶의 균형을 지켜주는 방법이기도 하다. 무대, 조명, 박수 소리 너머에서 그는 항상 따뜻한 집을 꿈꾼다. 집안 가득 뛰노는 작은 발자국, 맑고 사랑스러운 목소리로 아빠를 부르는 그 목소리. 그것은 단순한 꿈을 넘어 그의 목표이며 끊임없이 노력하게 만드는 원동력이다. 그의 이런 고백을 들은 팬들은 감동을 감추지 못한다. 화려하고 치열한 예술계 속에서도 장민호는 순수한 마음을 지키며 따뜻한 가족을 꿈꾸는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이다. 그는 완벽함을 추구하지 않는다. 오히려 진심이 담긴 가정의 행복을 진정으로 소망한다. 장민호의 결혼 후 자녀에 대한 꿈은 단순한 개인의 바람이 아니다. 그것은 진정한 사랑과 성숙함의 상징이며 나눔과 지킴을 준비하는 삶의 새로운 시작이다. 한 남자가 아버지를 생각하기 시작했다는 것은 말뿐인 사랑을 넘어 책임과 행동, 그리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첫걸음을 내딛었다는 뜻이기도 하다.